이번 영상에서는 가출고 입력 및 정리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위치는 구매 판매 탭에 있는 판매 입력에 있는데요. 가출고 입력 및 정리는 물품의 출고는 이루어졌으나 회사의 판매전략 또는 기타 사유로 인하여 일시적으로 판매정리를 할 수 없을 때 정확한 재고관리를 위하여 입력하는 메뉴입니다. 가출고 입력 후 정식 판매가 이루어진 경우에는 가출고 정리를 해야 되고요. 정리된 데이터는 출고 입력 메뉴로 전송하여 재고자산 수불부에서 출고 수량으로 반영됩니다. 그러나 물량이 다시 반입된 경우에는 해당 메뉴에서 수량을 음수로 입력하여 정리합니다. 그럼 가출고 입력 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를 입력하고 구분을 가출고 입력으로 선택합니다. 유형은 가출고 정리 유형을 선택하는 항목으로 가출고 입력 시에는 선택되지 않고 바로 부서사원명 코드로 넘어갑니다. 부서사원명 코드에서는 품목을 출고한 부서사원의 코드를 선택하고 가출고가 이루어진 거래처 코드를 코드 도움받아 선택합니다. 사유에서는 가출고 입력 사유 코드를 선택하는데 이때 이 코드는 기능 모음의 사유 등록을 통해 가출고 입력과 가출고 정리에 대한 사유 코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하단에서는 가출고되는 자산 구분을 선택하고 품목 코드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잔량이 자동으로 표시되는데 이 잔량은 부서 사원별 가출고 현황 메뉴에서 해당 품목으로 조회했을 때 기존에 입력된 부서 또는 사원의 가출고 수량에서 정리 수량을 차감하고 남은 재고 수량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그 다음 가출고 수량을 입력하는데요. 정리 수량부터 합계 금액까지는 가출고 정리일 경우에만 입력하므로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창고 코드란에서는 가출고되는 창고를 선택하고 프로젝트별로 관리하고자 한다면 환경 설정에서 프로젝트 사용 여부를 사용함으로 변경해 프로젝트를 코드 도움받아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가출고 정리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출고 입력과 동일하게 일자를 입력하고 구분에서는 가출고 정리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고자 하는 유형 구분을 선택하고 가출고 정리를 할 부서 사원 코드, 그리고 거래처 코드, 사유 코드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하단에서 가출고 정리를 할 자산 구분을 선택하고 품목 코드를 코드 도움받아 선택합니다. 그러면 잔량은 가출고 입력 때와 마찬가지로 부서 사원별 가출고 현황 메뉴에서 현재 남은 재고 수량이 자동 반영됩니다. 그 다음 정리하고자 하는 수량과 단가, 그리고 가출고 창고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가출고 정리에 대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전송을 통해 출고 입력 메뉴로 반영하는데요. 전송을 클릭하여 출고 입력 메뉴로 전송한 경우 이렇게 전송의 여로 표시가 되며 출고 입력 메뉴 조회 시 가출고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출고 입력에서 반영된 가출고 수량은 재고자산 수불부 조회 시 출고 수량으로 반영됩니다. 또 출고 입력으로 전송된 데이터를 이렇게 수정한다면 수정의 여로 표시됩니다. 이렇게 입력한 가출고 입력과 가출고 정리에 대한 내용은 관리 현황, 영업 미수의 기타 현황에 부서 사원별 가출고 현황, 가출고 항목별 현황, 가출고 정리 항목별 현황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툴바의 현 재고로는 하단에 선택된 품목의 현재 시점의 재고를 창고별, 프로젝트별로 재고 수량을 확인할 수 있고 초기 이월로 가출고 초기 이월 메뉴에 저장된 해당 재고의 수량을 조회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조회되는 이 가출고 초기 이월 메뉴에 대한 재고 수량은 전기의 마감 후 이월에서 가출고 초기 이월을 체크하여 마감했을 때 다음 연도 가출고 초기 이월 메뉴로 재고 수량이 이월됩니다. 다음은 기능 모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 입력 설정은 사용으로 설정한 경우 기간을 긴 기간으로 지정하여 입력하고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가 브이에이티 설정으로 입력되는 단가의 브이에이티 포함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 여부를 여로 하고 단가의 브이에이티 포함 여부를 여로 설정한 경우 하단의 자산 구분과 품목을 선택한 다음 단가를 입력할 때 부가세가 포함된 공급 대가를 입력하면 공급가액과 부가세가 나누어져 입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가출고 입력 및 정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